주보에 있는 대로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피차의 몇 가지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찬양 대원으로 또 반주로 이렇게 수고하신 우리 찬양 대원들에게 감사드리고, 쉽지 않은 일인데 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믿음으로 이렇게 매주일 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있어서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기쁘고 행복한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행복해 하시리라 믿습니다. 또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다른 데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인데 내가 다른 데 가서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소중하고 귀한 줄 알고 믿음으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또 기뻐하게 생각할 줄로 믿습니다. 음, 오늘 본문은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은 이제 마태복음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사실은 시기적으로는 마태복음이 후대에 적어졌고 마가복음이 더 시기적으로는 앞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마가가 마가복음 십육 장까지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느냐, 그 오브젝트, 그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 아멘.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큰 권능과 능력을 겸비하신 분이시지만은 종처럼 종의 모습으로 인생을 살다가 가셨다. 그래서 별명이 종복음이고, 그래서 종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은 왕복음의 별명, 왕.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 하는 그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니까 다윗의 혈통에서 난 예수 그리스도, 왕의 후손으로 왕으로 오신 분이시다. 그래서 왕복음이고, 어, 오늘 이 마가복음은 어, 종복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큰 권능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다 라는 것을 마가가 말씀하고, 또 종으로서의 그러한 헌신과 삶을 살았다 하는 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마가복음 본문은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는 곳에는 많은 무리들이 몰려들고, 왜? 예수님의 가르침이 비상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 그냥 몰려들었는데 하루가 다 이제 지나가는 즈음에 저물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얘들아, 우리 저쪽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가자. 그래서 어두컴컴할 때에 배를 타고 어, 가버나움에서 반대편인 거라사 지방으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가는 도중에 일어났던 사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근데 그 밤이 얼마나 깊은 밤이냐면 그 제자들이 우리의 죽게 된 것을 왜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할 정도, 죽을 정도로 칠과 같은 밤이다. 아멘. 근데 바울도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날 때 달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는 곳. 그러니까 여러분들 불도 무섭지만은 워터, 물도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아마 배 타고 밤에 다니신 분은 별로 없겠지만 <laughs> 여행 갈 때는 달도 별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그 어두움에 얼마나 무섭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 죽게 될 정도로 어 이제 예, 그 칠흑과 같은 밤에 이제 가는 도중에 바람과 강풍이 일어나서 배에 부딪혀서 물이 가득 차게 돼서 다 거의 죽게 될 정도가 되죠. 물론 그 짐은 다 버렸겠죠, 바다에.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은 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는 배 고물에서 주무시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죽게 되었을 때 그 고물에서 주무시는 주님을 깨우는 거예요. 깨우, 깨, 깨워서 뭐라고 말씀하면, 주여, 왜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삼십팔 절에 말할 때 예수께서 Jesus Christ 말하기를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할 때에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졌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에 이것을 본 제자들이 사십 절에 말하기를 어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마지막 절 사십일 절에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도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위험 속에서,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또는 이 제자들처럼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죽음과 같은 두려움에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가? 세 가지로 오늘 빨리 가야 되니까 어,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그 어떤 위험과 어려움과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사망의 어두움의 죽음과 같은 그러한 곳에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오늘 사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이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그가 누구이기를 이기에를 발견하는 발견해야 됩니다. 그가 누구이기를 발견하는 사람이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어요. 이거 발견하지 못하면 평생 고생하는 거예요. Jesus Christ가 누구이신가를 발견하지 못하는 성도는 평생 고생과 평안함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앞으로 더 살아야 되고, 또 백세를 바라볼 때 어떤 분들은 칠십 년, 어떤 사람은 사십 년, 삼십 년 더 앞으로 살아야 됩니다. 어떤 고난과 어려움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물질적 여러 가지 형편과 사정과 처지의 개인의 차이는 있지만은 어려움이 있어요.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칠흑과 같은 죽음에 당면했을 때 평안한 임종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은 그가 누구이기를 발견하는 성도인 것입니다. 오늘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그가 누구이기에라는 것을 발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가 십육 장을 통해서 Jesus Christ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큰 권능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심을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세이비어, 구원자, 우리의 salvation, 구주가 되시는 거예요. 이거를 발견 못하면 평생 마귀의 종노릇하게 끌려다니다가 그 두려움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불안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개척한 지 이 년에 좀 됐는데 여든세 되신 박필순 할머니가 계셔요. 근데 이분이 이제 임종하게 된 때 그 가족 식구들이 목사님, 어머니가 임종하게 되는데 임종 예배 좀 드려주세요. 그래서 가니까 자녀들이 이렇게 있고 그 박필순 할머니가 그 성도죠. 이렇게 누워 있고 베개를 베고 누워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때는 젊잖아요. 개척한 지 이 년 되니까 뭐 서른아홉 정도 됐나? 이렇게 됐는데, 근데 이제 예배를 드리고, 어, 근데 그분이 폐암 사기예요. 폐암 사기인데 항상 이 안 걸린 사람은 죽을 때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폐암인데 이 폐암 걸린 사람은 특별히 그 임종할 때 이 핏덩어리, 거기 세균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가 음식을 먹었다니까. 지금 같으면 안 먹어. 근데 젊은 목사가 그냥 한 영혼을 구원시키려고, 그 가족들 구원시키려고 그냥 용감하게 그냥. 근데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요거 째고 저거 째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껄껄껄하다 꼭 죽는 거예요. 여러분, 어, 지나가는 말이지만은 오늘 종교개혁 오백칠 주년이에요. 그런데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명분에는 토를 달지 마세요. 인간의 명분은 토를 달아도 돼. 근데 하나님의 명분에는 토가 없죠. 뭐 주일날 뭐 광장 외식하는 바리새인들, 예수님께서 주일날 배고파서 벼이삭을 베니까 왜 그랬냐 이거지. 사람이 중요하지 율법에 주일날 일하지 말라고 해서 그게 중요한가? 주일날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날이야. 우리가 다른 이유 필요 없어. 어떤 사람은 주일 쓰잘데없는 성경 알 수도 알지 못하면 얘기를 하지 마라. 왜? 주일날은 온전히 하나님께, 주일날 배고프면 배, 배 먹어야 돼. 왜? 죽는 것보다 낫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이야. 오늘 목사님 귀한 말씀하셨죠. 오늘날 교회의 머리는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늘날 인간의 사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의 머리가 돼가지고 그 사상을 따라가니까 엉망진창 개망창이지. 목사님들이 교회관이 뚜렷해야 되고 성도님들이 교회관이 뚜렷해야 교회가 바로 서나가는 거예요. 알랑가 모르지만. 그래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 왔을 때 우리가 여의도에서 백만 명이 모여서 그 하나님을 예배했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광화문 본부석은 보지 못하지만은 그 역사의 현장에 오늘 거의 백만 명, 육십만 명인데 더 오신다 그러니까 오면 순수하게 하나님께만 집중하면 돼요. 하나님께. 우리가 무슨 뭐 인간의 생각, 사상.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그냥 아니요가 없이 그냥 예하고 백 퍼센트 믿고 순종하면 나, 나만 신앙 좋다고 그러지 말고. 그래서 주일날 아무 일 안 하고 죽는 것보다는 벼이삭을 먹는 거지. 그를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외식하는 바리새인들하고 주님이 책망하셨잖아요. 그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광화문 광장과 여의도 그 모니터를 다 해놨는데 회개하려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변화되는 건 없어요. 하나, 하나님 우리가 한국교회 성도들이 이 광장에 모여서 회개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경으로 돌아가게 돼요. 교회 머리는 Jesus Christ입니다.
그가 누구이기를 발견하지 못하는 성도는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평생 고생하고 마귀에게 끌려다니다가 꺽 하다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 박필순 그분이 퇴하고 결신하고 찬송 부를 때 평안하게 돌아서요. 의사 선생님들은요, 예수 믿는 성도님들이 임종하시는 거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임종하는 게 확연히 틀리다고 합니다. 저는 뭐 목회하면서 그 뭐 매번 느끼는 거지만은 틀려요. 죽음은요, 굉장히 두렵습니다. 저도 임종할 때 우리 성도님 볼 때 악수고 죽으면 내가 야 어떡할까. 근데 그렇게 안 되기를 바라죠. 우리 성도님들 지금은 믿음이 잘 신앙생활하고 있는 내가 주기철 목사님처럼 순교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왜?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그 순교할 즈음에 힘과 능력을 성령으로 충만케 허락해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다면 난 그때가 돼도 난 순교 못해. 우리 성도님은 주기철 목사님 다 순교할 수 있어요. 손영아 목사님 다 순교할 수 있어요. 왜? 평상시 신앙생활 꾸준하게 하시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시마다 때마다 감당할 능력과 힘을 주시기 때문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러하외다. 그가 누구이신가? 메시아, 구원자, salvation, Jesus Christ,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 누구이신가를 발견하는 성도님, 두려움에 평안하게 임종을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어떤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그가 누구이신가를 발견한 성도는 떨지 않고 쫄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뚜벅뚜벅 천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은 믿음이에요. 다 같이 믿음. 믿음이에요. 그 오늘 본문 사십 절에 보니까 사십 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런데 다른 사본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찌 믿음이 없느냐 사이에 어찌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그렇게 돼 있어요.
어찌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너희가 나를 쫓아다닌 것이 한두 번, 한두 달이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 어찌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그 말을 한 마가의 배경은 뭐냐? 오늘 사 장 삼십오 절 일 장부터 삼십오 장 일 장부터 오늘 사 장 삼십오 절까지 오기까지 일 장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베푸신 이적과 기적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죠? 일 장 사십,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시몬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죠? 일 장 삼십사 절에 각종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귀신을 내쫓으셨죠? 일 장 사십 절에 나병 환자를 문둥병을 고치셨죠? 이 장 오 절에 중풍병자를 고치셨죠? 삼 장 일 절에 손 마른 자를 고치셨어요. 그래서 너희들 일 장서부터 오늘 사 장 삼십오 절 전까지 이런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너희 보지 않았냐? 어찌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아직도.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은 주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입니다. 반드시 주님은 그 바다에서 제자들을 건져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람과 풍랑 개의치 않았어요. 이 말씀 드리기 전에 그가 누구이신가를 발견한 그러한 성도에게는 그 어떤 어려움도 위험도 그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 주님이 있기 때문에. 그 데오스가 있기 때문에. 그가 누구이신가를 발견한 성도에게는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고통도 죽음까지라도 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거예요. 아멘. 내가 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은 배 고물에서 주무신 것은 그 생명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어, 내어 맡긴 자의 모습은 평안하다. 누구신가를 발견한 사람은 평안한 거예요. 죽음 앞에서도 평안한 거예요. 임종 때에도 평안한 거예요. 고통도 평안한 거예요. 저와 우리 성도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은 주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인 것입니다. 이러한 신뢰, 확신하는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반드시 구원해 주시는 능력이 있는 분이야. 마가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귀신 들린 아들 아버지가 계세요. 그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을 데려왔어요. 제자들이 못 고쳤어요. 예수님이 왔을 때에 그 아버지가 뭐라고 그러냐면 귀신이 자기 아들을 거꾸로 틀이고 거품을 물게 하고 물과 불에 자주 던져 죽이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던져 죽이려 하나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가 말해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그때 예수께서 answer 말하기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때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시되 내가 믿나이다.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이십구 절에 말씀했어요. 이십구 절, 아, 이십, 그렇게 말씀 이십팔 절, 그 위에 이십사 절에 그 아이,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줘. 우리 성도님들 두렵고 어려울 때 감당할 길이 없습니까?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두렵고 떨릴 때 우리 성도님이 믿는 그 믿음을 사용하세요. 사용하라니까. 그거 사용 안 하고 호주머니에 넣을 거예요. 두려움 풍물로 신앙생활하면 안 돼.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과 두려움의 하나님이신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예요. 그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한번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그 아버지가 주님께 물었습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이것을 고치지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제자는 기도 안 했거든. 자기네들 힘으로 하려니까 안 되지. 기도. 기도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절대적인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것이고 그 주님을 절대 신뢰하는 거예요. 아멘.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죽음에서도 기도하면 평안한 임종을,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우리 제가 거기 십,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이야. 나의 종이야. 택함을 입었어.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야. 나의 전에 나를 지음, 나를 지은 자가 없어. 나의 전에 지음을 받으신 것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주님은 스스로 계시는 자라는 거예요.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대할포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다니까요. 얼마나 행복한지 알 수 없는 결론의 말씀 이제 드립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 죽음까지라도 그가 누구이기를 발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믿음입니다. 세 번째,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그럴 때 마음이 평안해. 주님처럼 배에서 고물에서 주무시는 것처럼 평안해. 항상 마음을 잘 다스리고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꼭 건강해서, 응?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있다가 주님 부르신 그날에 오랄 때 평안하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